안녕하세요. TV는 사랑을 싣고 임성훈입니다.
박주아입니다.
오늘 모실 주인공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참 복잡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분은 한 가지를 소개하기 어려운 게 맨 처음에 개그맨으로 시작을 했어요.
네.
그 연기를 하다가 뭐 사업가로 또 막 성공을 하더니 또 연극 배우까지 막 이제 하는, 그러니까 정말 그 활동 영역이 너무나 넓은 분이에요.
네.
네.
임성훈 씨께서 이렇게 다양하게 소개해 주셨지만은요, 전 이분 하면은 그냥 딱 한 가지예요.
네네. 네. 뭐가
굉장히 멋있는 원숭이요.
멋있는. 아니, 맞아요.
예.
그렇게 소개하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 아우, 왜 저는 이렇게 표현력이 없을까. 네. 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보면 생각나실 겁니다. 우리 이원승 씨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야. <laughs> 오세요, 오세요. 아, 세트가 오랜만에 만나서 놀랐어요.
이야, 나오면서 세트 넘겨드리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네.
아니 세트가
오, 네.
예.
원숭이 알러지 있을 줄 몰랐어요.
소개를 바꿔야겠어요.
야.
멋있는 그러나 힘이 센 원숭이 이렇게 바꿔야겠어요.
심민경. 안녕하셨어요.
예, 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내셨죠? 예.
아유, 근데 정말 그동안 어떻게 뭐 여러 가지 하느라고 바쁘셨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그 피자 사업이 잘 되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좀 돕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과한 칭찬 때문에 아, 원숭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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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laughs>
근데 좋은 일하는 걸 많이 알려야 또 다른 사람들도 같이 선행을 또 베풀 수 있으니까요.
야. 그렇죠. 쫓아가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네, 네. 아이고, 예.
그런데 또 그렇게 바쁘신 분이 연극까지
예.
무슨
시작하셨다면서요.
아, 작년에 그
연극이죠? 예.
네.
빨간 피터의 고백이라는 연극을 시작했어요.
아, 1인극, 1인극. 예, 예.
예, 예. 그래서 연극을 하다 보니까 10년 동안 피자집을 하면서
네.
네.
예, 예.
연극을 못했는데 앞으로 또 10년 동안 연극을 해보자는 의미로 제목도 이제 이원승이 원숭이.
예. 아. 아.
영어로 하면 아, 이원승 is monkey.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죠.
아. 어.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이렇게 무겁지 않으세요? 뭐,
근데 진짜 웬
아,
누굴 드리려고 갖고 오신 거예요?
백합이에요? 박자 씨 주려고요?
예, 전 사실 저한테 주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왜 꼭 잡고 있는 거예요, 백?
예.
예, 제가 그 초등학교 시절이 충남 서천군 한산초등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그 초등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김정화 선생님이라고 계셨어요.
예. 여자 선생님인가 보다.
예, 여자 선생님.
성함이.
예, 예. 그 김정화 선생님이 저한테는 그러니까 제가 조숙했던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그 여인의 향기를 느꼈어요.
왜?
그래서 그 선생님이
초등학생이요?
과수원과 극장을 운영하는 아버지 덕분에 유복한 환경에서 자라온 저는 등교하는 방법부터 친구들과는 조금 달랐죠.
아, 얘들아, 아, 차가 지나가면 좀 비켜야지. 쫄로 돌아가. 쫄로 돌아가란 말이야, 진짜. 아유, 아, 얘들아, 아, 좀 비키란 말이야, 좀. 쫄로 돌아가. 쫄로 돌아가란 말이야.
저기요, 여기는 학교 앞입니다. 아이들 등교하는 길목까지 차를 몰고 오시면 안 되죠.
아니, 우리 도련님이 좀, 예, 출근을 좀, 아니, 이제 등교를 좀 하셔야 할 거 아닙니까, 예?
응? 도대체 무슨 일인 거지?
저쪽 골목 밑에서.
기사 아저씨는 누구랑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아, 세상에, 지금 제 눈앞에 나타난 분이 날개 잃은 천사가 맞는 거겠죠?
아니, 우리 이 도련님은요, 다리가 아프셔가지고 꼭 차를 타고 등교를 하신다니까요.
아저씨. 됐어요, 아저씨. 저 걸어갈 수 있어요.
가자, 얘들아.
아니, 저, <clears throat> 아니.
이런 것이 바로 어른들이 말씀하시던 운명의 장난이라는 걸까요? 새학기 첫날 만난 아름다운 천사님이 바로 우리 반 담임 선생님이 되시다니.
넋이 나갔네요, 지금.
그때 군중 속에 있던 마을 사람 하나가 소리쳤어요. 보십시오. 저 어니스트가 큰
사리리리리리, 달콤한 사탕이 녹아내리는 듯한 저 어여쁜 목소리. 학교가 끝나고 선생님과 헤어지면 곧장 달려온 것이 바로 저희 집이 운영했던 극장이었죠.
고모, 나왔어.
아니 근데 넌 어째 학교만 끝나면 여기로 직행이냐?
영화를 좋아했죠.
이번에 상영할 영화는 뭘까? 미워도 다시 한번.
미워도 다시 한번.
아니, 초등학생이.
저는 매번 새로운 영화를 보며 상상의 나래를 펼치곤 했죠. 물론 그 영화 속의 주인공은 당연히 저와 선생님이었고요. 오늘의 영화 제목은 미워도 다시 한번이 아닌 바로 좋아서 다시 한번 번. 정화 씨.
성규 씨,
<laughs> 야,
나의 귀여운 고양이.
어떡해요.
아름다운 정화 씨, 잡히면 가만 안 두겠어.
상상력이 풍부했네요.
정화 씨, 괜찮습니까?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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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영화 보면서 이제 상상하다가
정원 씨.
잠꼬대까지 했어요.
영화 끝난 지가 언젠데 여기서 뭐해? 얼른 집에 가.
어머.
그리고 정화는 또 누구야?
응.
이렇듯 매일같이 영화 속에서 달콤한 꿈을 꾸는 일상은 계속되었고 어느덧 기다리던 운동의 날.
백군 이겨라! 청군 이겨라!
성규야, 잘할 수 있지? 네. 네. 선생님은 성규만 믿는다.
걱정 붙들어 매세요. 제가 꼭 선생님께 1등을 남겨드릴게요. 선생님께 반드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리라. 그런데
저럴 때는 넘어져, 그죠?
Oh my God.
성규야, 성규야, 괜찮아? 성규야, 일어나. 아, 성규야.
창피한 마음에 기절한 척을 해버렸지만 선생님의 품에 안긴 순간 저는 더더욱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아, 시간이요. 여기서 멈춰다오.
웃고 있어요. 입이 지금 기절한 척 하는데.
저를 안고서 양호실까지 달려와 주신 선생님께는 죄송했지만 이제 와서 일어날 수도 없고 어떡하지?
괜찮아? 성규야, 눈 좀 떠봐. 아무래도 양호 선생님 불러와야겠네.
양호 선생님이요?
선생님, 저 괜찮아요. 다 나았어요.
정말 괜찮은 거야?
네.
다행이다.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 주시던 선생님. 선생님의 환한 미소만 볼 수 있다면 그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으리라. 반장이었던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선생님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고 선생님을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척척 해냈죠. 이렇게 선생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언젠가 영화 속 달콤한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아, 오늘 재연은 한편의 영화인데요.
어렸을 때 영화 같은 생활을 했었어요.
학교에 가는 것이 제게는 점점 더 즐거운 일이 되어갔죠. 왜냐하면 바로 김정화 선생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아, 달콤한 복숭아향. 이제 조금만 있으면 향긋한 과일 향기 같은 선생님께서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겠죠? 어라라, 왜 옆반 선생님께서?
오늘 김주환 선생님 아프셔서 못 나오시니까 일단 1교시 수업 준비부터 하고 있어라. 맛있겠네. 잘 먹을게.
그거 김정화 선생님 건데.
반장, 우리 선생님한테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기어코 선생님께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노라고.
일단은 아버지의 스킨을 몰래 살짝. 어른이 되는 길은 쉬운 일이 아닌가 봅니다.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 한껏 멋을 부렸죠.
오.
성규야, 가자.
친구들이 놀라겠네요. 저렇게 나타나면.
짜자잔! 어때요? 제게서 남자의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너 그러고 갈 거야?
분명히 단단히 결심을 하긴 했는데 막상 선생님 댁 문 앞에 서니 왜 이렇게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건지.
아, 너희가 어떻게 알고 왔어?
선생님.
선생님께 잘 보이려고 아니 뭘 좋아하시는지 몰라서. 아니 저 선생님 빨리 나으시라고요.
세상에.
제가 비상약과 음식들을 잔뜩 사왔어요. 자, 이거 보세요.
야, 대단한데요?
이거 다 선생님 주는 거야?
그 많이 준비했던 대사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하지만 막상 아프신 선생님을 보니 눈물이 멈추질 않는 겁니다.
어떡해요.
선생님 때문에 우는 거야?
정말 영화 찍으셨어요, 진짜.
남자는 눈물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준비한 건 아무것도 못하고 바보처럼 울기만 하다니 이게 아닌데. 그래도 다행히 선생님은 금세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간은 흘러 새학년이 되었고 선생님과도 다른 반이 될 수밖에 없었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
비록 같은 반은 아닐지라도 이렇게 교무실에 찾아오면 선생님을 계속 뵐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머, 성규야, 이거 선생님 주는 거야?
네? 아, 김정화 선생님은요?
김정화 선생님? 다른 데로 전근 가셨잖아. 성규는 몰랐구나.
네? 정말요?
선생님께서 전근이라니 갑작스러운 이별에 저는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제 영화 속의 여주인공이 갑자기 떠나버렸으니까요. 선생님을 보며 설레고 행복했던 그 순간순간들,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간 이 짧은 영화가 이대로 끝이 나버린 겁니다. 제 유년 시절의 단편 영화 속 영원한 여주인공이셨던 선생님, 어디 계세요? 보고 싶습니다!
아, 이제서 알겠어요. 왜 이원승 씨가 오늘 등장할 때 백합을 가지고 나왔는지.
네.
그러니까 오늘 그때 백합을 전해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예, 선생님께 전해드리고 싶고, 예, 그
그러니까 오늘 이제 만나 뵙게 되면 꼭 이걸 다시 전해드리고 싶어서.
유독 백합이에요?
선생님이, 예, 선생님은 그때 그 저희 선생님들이 많이 풍금을 치던 시절에도
예.
예.
그 김정화 선생님은 피아노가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세련됨을 갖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검정 옷을 입으시면 유독 그 하얀 피부가 꼭 백합 같은 그런 느낌을 줬었어요.
아,
네.
아, 제가 그 선생님 그 사진을 찍었어요.
네, 뭘 또 주섬주섬 들어드릴까요? 예, 예.
예, 제가 예, 사진을 찍었는데 선생님과
소풍 갔을 때? 네.
어머,
그 예,
아, 저희도 모습이 보고 싶어. 어디요? 요 까만
미인이시다.
까만 옷, 예, 저희 어머니,
옷 입으신 분. 옆에는 어머니시고, 그다음에
예.
원승이 그 동생, 예, 예, 예,
동생, 이원승 씨 동생이고. 근데
이미지가 정말 백합 같으세요.
진짜 참 단아하시네요.
예.
요 왼쪽에.
자세히 보시면 선생님이 선생님들이 흔히 할 수 있는 그 짝발을 안 하시고 꼭 그 앞에 모든 그 수업 시간에도 항상 그랬던 기억이 나요.
네. 오. 예, 예.
교과, 예, 예.
발레리나 같이 이렇게.
예, 예.
교과서를 딱 들고 하시는데도 딱 하고 그러니까 어머,
예.
저기요.
어. <laughs>
저도 참 가냘프거든요.
예.
예.
꽃다발이 너무 무겁네요.
아, 그래요?
예.
아, 지금 미안해요. 하여튼 얘기하다 보니까 어쩐지 박주아 씨가 자꾸만 주저앉고 있어, 지금.
예.
아, 이것 때문에. 아, 근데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공부는 못했죠.
예, 이게?
왜 이렇게 물어보냐면, 그러니 공부 시간에 앉아서 공부 딴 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을 거 아니냐고요, 원승 씨가.
근데 묘하게 그 초등학교 6년 동안에 반장만 했거든요.
예.
아, 그 선생님 말씀은 그 옥구슬 같았어요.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주 조근조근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졸립지가 않고 그냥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근데 전근을 가버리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예.
예.
얘들아 나 내일 정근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정말로 미워도 다시 한번 같은 그런 속편을 만들려고 했을 텐데 선생님이 갑자기 증발해 버리신 거예요.
예. 아무 말씀도 없이.
영화가 그냥 필름이 끊기듯이.
이원승 씨의 첫사랑 김정화 선생님과의 추억이 서려있는 한산초등학교로 출발! 어라, 맛있는 음식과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무슨 특별한 날인 것 같은데요.
한산 면민 체육회.
아, 그래서 오늘 마을의 단합을 위해 모두 모이신 거군요. 근데 그럼 수업은 없나요? 선생님 만나러 왔는데.
선생님들.
선생님 교무실 지켜줘.
아, 교무실에?
예.
아, 다행히 선생님들이 계신 모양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예, TV는 사랑을 싣고에서 왔는데요.
예, 예.
이원승 씨가 이 학교 출신이라 그러던데 잘 알고 계세요?
아, 이 학교 출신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아, 이원승 씨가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와 계시다고요? 그럼 스튜디오에 있는 분은 가짜? 아, 이원승 씨가 매년 모교 후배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계시다는 말씀이군요.
그때 당시 그 이원승 씨의 첫사랑 그 김정화 선생님에 대한 인터뷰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아직
교감 선생님의 도움으로 김정화 선생님께서 전북 초등학교로 전근 가신 기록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71년 한산초등학교에서 이곳으로 전근을 오셨다고 하던데.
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김정화 선생님은 78년 3월 1일자로 천안에 있는 성환초등학교로 전근가셨습니다.
김정화 선생님이 이 학교에 계신가요?
아니요. 1990년 3월 1일자로 퇴임하셨습니다.
퇴임이요? 1990년이면 퇴직하실 나이가 아닌데 왜 그만두셨다는 거죠? 선생님의 퇴임 기록이 남아있다는 성환초등학교로 달려간 추적팀. 1990년 3월 1일자로 의원 면직을 하셨다고 나와 있네요.
아마 이 지역에 김정화 선생님이 가르쳤던 제자분들이 아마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뭐가 예쁜데요?
이소호 선생님이라고 계시나요?
예.
아, 어디 계세요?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김정화 선생님의 제자는 모두 이렇게 아름다우신가요?
제자도 아름다우신
굉장히 성품이 깔끔하시고요. 뭐 그때 제가 어린 기억이었지만 굉장히 여성스럽고 품위가 이렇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아주 분위기 있는 그런 분이셨어요.
품위가 있으셨어요.
그럴 법해요. 예, 그럴 것 같아요. 남학생들한테 그 당시에도 인기가 굉장히 많으셨었거든요. 피부도 뭐 지금도 굉장히 아름다우시지만 피부가 너무너무 하얗고 항상 이렇게 붉은 빛이 도는 립스틱을 이렇게 바르셨었는데 꼭 이렇게 예전에 흑백 영화에 나왔던 여배우 같은 그런 느낌. 지금 연세가
정말 영화네요.
많으시잖아요. 근데 아직도 사설 그 현장에서 아직도 아이들 지도를 하고 계세요.
김정화 선생님이 이곳에 계시다는 말씀. 초등학생들의 미술 전시회를 방불케 하는 수많은 작품들. 어머, 혹시 저분이 김정화 선생님? 이원승 씨 궁금하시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선생님?
김정화 선생님이 맞으신가요?
네, 제가 김정화인데요.
혹시 이 사진 속의 학생 기억하시겠어요?
오, 아주 아주 오랜 옛날이네요. 한산초등학교 재직 시에 찍었던 여기 학생이 이성규 아닌가요?
선생님이 이원승 씨의 첫사랑이었대요.
얼굴을 가리셨어요.
<laughs> 그래요.
그거 알고 계셨어요?
모르죠. <laughs> 이렇게 찾는다는 자체도 생각을 못했어요. 예.
짝사랑이었구나.
40년이네요. 예. 성규야, 이렇게 오랜 세월 지났는데 나를 찾고 있다는 거, 또 기억하고 있다는 게 너무 고마워. 이 방송 출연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럽고 내가 사양을 하고 싶은데 우리 개인별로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어 사실은. 우리 만나서 우리 지난 재미있던 얘기 한번 나눠보자. 네, 기대할게.
개그맨 이원승의 초등학교 시절 첫사랑 김정화 선생님 추적 성공!
네, 찾았습니다. 분위기 있으신데요.
근데
예.
예.
우리가 질문을 드렸어요. 그 좋아했었다는 사실을 아셨냐 그랬더니 아까 그러시잖아요. 전혀 몰랐었다.
그거 모르셨을 거예요.
아, 그걸 왜 모르셨죠?
예.
그렇게 열심히 그냥 나름대로 표현을 했는데.
아, 표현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예.
예, 하긴.
선생님께.
<clears throat>
예.
예, 정작 병문안 가서도 울기만 했으니까 뭐 표현이.
그러니까 일단은
예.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예.
네, 확인을 해봐야죠.
한번 저쪽을 보고
예.
예.
불러보십시다. 그래서 그 옛날에 뭐 선생님하고 부르셨죠?
아. 예, 그럼요.
예.
아이, 근데 이거 안 나오시면 어떡하지?
잘 불러보세요.
<laughs>
초등학교로 돌아가서 우리 이원승 반장이 자 선생님 한번 이제 모셔보세요. <laughs>
선생님 참, 일단 죄송해요. 또 어린 시절을 묻어버리고만 싶어가지고 찾지를 못하다가 4, 5년 전부터 선생님 기억이 나서 잊을 수 없는 그런 추억이라서 뵙고 싶었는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 빨리 부르라니까요.
불러보세요. <laughs> 고백하세요,
아이,
여기서 지금 무슨 빨간 피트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지금?
예. 김정환 선생님.
아, 근데 진짜 오셨나? 아, 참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셨네.
아,
예, 예.
예, 좀 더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세요.
김정환 선생님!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흘렀으니까 보고 싶었다는 그 마음을 한번 말씀하시라고요.
예.
그냥 그렇게 선생님만 부르시지 말고.
정말 선생님 그리웠어요.
또 독백으로 들어간 거예요, 지금?
예. 아이, 자꾸, 며칠 전에 선생님을 혹시 만나면 꼭 드려야지 하는 편지를 쓰는데 별의별 생각이 다 나더라고요. 저에게 희망을 주신
아니, 알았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을 좀
그리운
아니,
몇 번
선생님.
선생님이 나오시면 그런 얘기 해도
불러보세요.
아, 예.
되잖아. 아유, 참.
아니, 안 나오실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저희 지금 용서 코너 아니고 만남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르세요.
자, 마음을 담아서 보고 싶었다는 감정을 실어서 선생님을 모시라니까, 자꾸만요.
예.
예.
선생님! 나오세요!
한 번만 더 불러보세요.
자, 뜻이 통했나요?
자.
마음이?
선생님!
아유, 이 제자가 너무 안쓰럽네요.
제가 갈까요?
오셨으면 나오세요.
이야. 정말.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아, 꽃 드리셔야죠.
아유.
만나뵈면 그러니까.
네. 병문안 갔을 때랑 똑같아요. 초등학교 3학년 어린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아유. 아유.
아유, 선생님 건강하셔서
고마워.
지금도 고우세요. <laughs>
아, 그때 하여튼 근데 우리 저 이원승 씨는 한 가지 좀 놀랬던 게 선생님이 그때 갑자기 그만두시고 전근을
네, 네.
전근 가신 거죠?
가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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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다음에 또 지금 보니까 저 선생님 교직을 그만두시고 지금도 하여튼 일선에서 또 이제 지도를 하시네요.
네. 예, 예, 네. 그때 결혼하고 천안으로 정근을 왔었어요.
아,
결혼하셨구나.
예, 예, 예.
결혼하시고. 아,
그리고 일단 교직에 한 25년 근무하다가
네. 네.
네.
어.
또 미술 쪽에 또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퇴직을 하고 다시 공부하기 위해서
네네. 예. 아, 네.
예.
그만두었죠. 예.
어.
아, 개그맨 될지 아셨어요?
예.
그 당시 보시고?
그때 너무 똑똑하고 잘해서 제가 넌 나중에 커서 뭐가 되고 싶니?
아, 네. 네. 어.
대통령이 된다 그랬어요.
어.
예.
아.
그래서
네.
보통 아이들이 질문을 하면 그 이야기는 다들 하잖아요.
네, 네.
그래도 아, 성규만큼은 내가 기대를 할 수가 있겠다.
네.
아, 예.
이런 그런 바람을 갖고 있었어요.
예.
예.
아니, 선생님을 지금 우리 이원승 씨는 계속 선생님 얼굴만 앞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아니, 모습이, 선생님 모습이 어떠세요?
미꾸라지.
아까 뭐 그대로시라고는 그랬는데, 예.
예, 그 고운 모습이 그대로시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 예. 예.
그 추억의 그 모습을 간직하고 계세요.
그대로 간직하고 계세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선생님.
이야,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데도.
예. 선생님 뵈면 목이 메어서
아까 꺼냈다 말한 거예요.
못할 것 같아서 글을 써봤어요.
예.
그러면 선생님께 이걸 이제
한 장만 이렇게.
네.
들려드리는 거죠?
예.
네, 한번 멋지게 한번 선생님.
예.
예.
내 마음속 선생님은 피아노가 어울립니다. 풍금치는 정겨움보다 고상함이 건반치며 떠오릅니다. 불현듯 백합꽃이 생각납니다. 진달래꽃 소박함보다 단아함이 고개 들어 다가섭니다. 이제서야 선생님 부르면서 묻어버린 어린 시절 하나둘 정겹습니다. 하나둘 달려옵니다. 터져버린 둑처럼 소리 지르며.